안녕하세요 여러분, 다인입니다. 하늘을 날아서 출퇴근하는 모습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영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장면인데 이 하늘을 나는 택시를 정부가 2025년 상용화를 목표로 UAM, Urban Air Mobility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 드론 택시의 이름은 EVTOL, Electric Vertical Takeoff and Landing이라고 하는데요. 현대자동차에서도 2028년에 상용화를 목표로 한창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. 어떤 절차로 진행을 해서 탈 수 있고 또 어떻게 생겼는지 오늘 그 로드맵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. 네, 일단 eVTOL을 타기 위해서는 탑승 수속을 해야겠죠. 뭐 예약 발권서라든지 QR코드가 아니라 제 얼굴 인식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제 이름이 이렇게 떴는데요. 제가 미리 제 얼굴을 사전 등록을 해놨었거든요. 그거에 맞춰서 제가 마스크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제 얼굴을 인식해서 탑승 수속을 해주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EVTOL 같은 경우에는요, 장점이 일단 빠르고 친환경적이라는 건데요. 시속 320km/h로 인천에서 서울까지 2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또 전기차처럼 100% 전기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친환경적인데요. 이 모형을 보시면 비행기, 헬리콥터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비행기와 비교했을 때는 활주로가 필요가 없습니다. 수직으로 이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적인 면에서 유리하고요. 헬리콥터와 비교를 했을 때는 헬리콥터는 시끄럽잖아요. 그런데 이 드론 택시 같은 경우에는 모형 자체에서 날개를 가지고 있고 그 날개 위에 프로펠러 작은 것들이 여러 개 달려 있어서 소음이 적다고 합니다. 또 이 프로펠러 하나가 고장이 났을 때 나머지 친구들이 도와줌으로써 안전성에 있어서도 훨씬 유리해서 저공 비행이 수십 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네, 이 모형은 이 EVTOL 드론 택시의 복합 환승 허브인데요. 주차장, 대기장, 보행로 이렇게 다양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모습입니다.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시대가 도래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께서 고심하시는 부분이 이 인프라, 충전소 문제가 많잖아요. EVTOL 드론택시 같은 경우에도 기술 개발 속도에 맞게끔 인프라가 빨리 갖춰졌으면 하는 부분입니다. 제가 오늘 체험을 해보니까요, 해결해야 할 부분들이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하늘길에는 신호등이 없잖아요. 교통체계가 빨리 확립돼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또 새롭게 탄생하는 운송수단인 만큼 법, 제도, 관련 사업자들 간의 범위, 역할, 책임, 해결해야 할 부분들, 또 개선해야 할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네, 이 EVTOL 드론 택시를 우버 같은 경우에는 2023년부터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하고요. 빠르면 우리나라도 2023년부터 시범 서비스를 도입한다고 합니다. 정말 머지 않아서 하늘을 날아서 출퇴근을 하고 또 제가 여러분에게 항공기 리뷰를 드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